아, 십 분 내 미인 자식.
자기야, 우리 비행기에서 탄 사람 그거 찾더라.
그래.
그때.
근데 이거 못 사겠다. 내가 이천오백이 없다. 이거 못 쏜다.
이천오백이가.
응.
이거 이천오백.
이거는?
천삼백.
천삼백칠십.
이게 더 나은데, 나는. 까만 게 더 나은데. 데일리로 하기에 이게 더 낫지 않나?
그니까.
그럼 누가 롤렉스를 하겠노? 아이가.
이거 누가 롤렉스인데?
아, 맞네. 약간 가운데 금이 좀 들어가야 롤렉스 안 맞네.
아니다.
그 옛날 할배들 시계.
옛날 할배들 그 자기가 말한 거는 저 있다.
저기, 자. 신났다, 그냥. 저, 뭔 말 하든 신났다, 지금. 이런 거 많이 찍어놔야지. 근데 이거 하고 우리 일정이 없는데, 뭐 하지?
예쁜 거 위에 먼저 사주고.
뭐 하나 살래?
사줘야지, 니가. 부산에 왔는데.
뭐 하나 살래? 뭐 아까 뭐 띠가 사트만은.
어.
뭐?
가방.
얼만데? 보고만 온나?
가격은 안 써있는데.
얼만지만 보고 온나? 내 친구 시계 못 사면 돈 있을 거거든. 근데 내가 빌릴게. 돈 빌릴게.
우선 여기 있는 제품 중에 서브마리너 화이트 골드로 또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클래식 라인은 데이데이트라는 제품이 삼십육 밀리미터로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, 제가 오늘 볼 수 있는 모델이 이게 전부인가요?
아, 저희가 안쪽에서도 상담 진행할 거고요.
아, 네.
빠바 빠바바바바. 샀나? 샀나?
없다고 미안하고 다 해주더라. <laughs>
진짜? 어, 진짜? 아니 근데 오래 걸리더만 그거.
탄산수 한 개 볼래? 야, 롤렉스 이거 봐라. 이거 설명 많이 해주더라.
뭔 설명? 다른 거 사도 된다고?
아니, 있는 제품에 대해서.
있는 제품, 살 수 있는, 오늘 구매할 수 있는 거.
아.
탄산수랑 자기 묻나 이거? 한번 볼까? 롤렉스 한번 볼래, 탄산수?
어,
어, 열받네.
어, 또 못 샀다니까 좀 그렇네?
한 달 뒤에 오란다.
다시 가면 신청해야 되지. 탄산수 받았단다. <laughs> 이게 왜 주는지 알겠다.
응.
쓰린 속을 달래라고. 어? 어, 자기가 원하는 거 없으면은 다음에 다시 신청해서 다시 와야 돼.
한 개 채워준 사주고 또 칠천만 원짜리 채워주는데 어떻게 사노?
어.
뭘 줘?
탄산수 하나 묻단다. 탄산수 하나 주더란다.
롤렉스 종이다. <laughs> 까지 오셨는데 물 한 잔 탄산수로 드릴까요? 편하게 탄산수로 주세요.
없는가 봐.
없더라.
씁쓸하네.
다음부터 올 수 있겠네.
다음에 와야지 뭐.
센터뭐 또 시계, 시- 그 시기가 다르, 시간이 다르다는데.
가자. 어디 갈 낀데?
뭐 어찌 되노? 가자고 뭐. 이거 끝났네?
끝났다. 어디 갈래?
바로 끝이가.
끝이지. 뭐 있겠나?
생각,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.
어. 나는 너무, 너무 오래 걸리더라. 나 사는 줄 알았다, 그래서.
그 네 시에 들어갔는데 그래. 이십 분 만에 나와. 아, 그래도 대화를 좀 해주네, 그래도.
어.
어차피 못 사는 거.
어디 갈래?
나는 집에 갈란다.
<laughs>
왜? 밥 먹자. 왜?
아니, 뭐 될 거란 많이 생각하고 왔는가 봐. 일단 나가자.
가자, 일단.
기분도 좋은데.
그래, 기분도 좋은데, 어? 마실 가자.
<laughs>
똑같네, 씨발.
굉장히 기분이 좋다. 자기야, 기분도 좋은데 마실 가자.
똑같은 새끼들 많네, 진짜.
뭐 수건 하나 살래? 그래도 백화점 왔는데.
다시 해야 되는 거죠.
어, 어.
징그럽는데?
아,
씨.
말이 없어졌다, 임마. 기분도 좋은데 어디 갈래? 지금 몇 시고?
가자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도플갱어다.
일단은 가자.
도플갱어 나타났다.
일단은 가보자.
정말 미쳤다, 내가 봤을 때 지금.
나 버스 타고 갈게, 너 가라.
왜? 가자.
아이, 아이, 지금 내 기분이 안 좋다.
어? 우리는 기분 좋다.
괜찮은데? 아니 뭐 이거 사람들 많은데 이거 가볼래?
그러니까 눈빛이 흔들리면서 저 육 개월 만에 성공했어 하니까 눈, 가, 눈빛이 흔들리대.
이거 가면 좀 나은데. <laughs>
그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어떤 모델을 보고 왔니? 뭐 내 서브마리네. 그러니까 아이고 그러면 그렇지 약간 그렇대.
어.
어.
그래 내가 딱 들어가서 이야기하려는데 아유 그래도 이야기하셨는데 물건을 보시면서 딱 이래, 이래 이야기하더라고. 없네요. 그러니까
아니 뭐 있던데 이거?
육천만 원짜리 두 개, 다이아 박힌 거 일억짜리, 일억짜리 한 개.
아, 롤렉스.
아까 그 일억 사천짜리 그거?
어.
이것들이 씨.
그리고 남자 모델 네 개, 여자 모델 세 개 있더라고.
아, 맞네.
그래?
일단 가자.
아, 남자 모델 다섯 개, 여자 모델 세 개?
내려가자. 어디로 내려가노?
내려왔네.
아니, 주차장 가자.
가자.
어? 그 주차비 내야 되지 않나?
아, 그러니까 안에서 먹을 커피를 맞지?
그씨. 우리 마누라는 어디 갔노?
주차비가 더 나온다 이거.
자, 어디 갔노 또? 야, 어디 갔노 또?
<laughs> 뭐 집에 갔네.
시계도 못 샀는데.
주차비 내는 게 낫겠네.
또 이불 사러 갔는가 봐.
어.
야, 이벤트홀 있네.
이런 거 잠깐만.
이거 옷이나 하나 끈지 가자. 어, 인겸 이런 건 없네. 시원하게. 안 가기가.
가자고.
그래, 너 그 밥 어디서 먹을 건데?
여보.
여기서 먹을 거다.
<laughs> 빨리 벗어나고 싶나?
밥, 딴 데서 먹자.
아, 나 이제, 나 부산에서 안 먹는다, 이제.
야, 백화점에서 고기나 구워 먹자 그럼. <laughs> 안 되나? 그게 안 되나?
아니면 넘어가서 먹던가.
그래.
<laughs>
아! 아! 어떻게 한 게 없냐? 하! 그럴 수 있지.
야, 근데 야들 근데 진짜 그거 잘하네. 더럽게 하네, 좀. 어? 아니, 오기 전에 씨 있다 없다 알려줄 수 있잖아. 왜 요 와서 안 된다 하는데? 어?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게네.
진짜?
어. 어, 우리 집에 있잖아.
있어? 예쁘다. 예쁘고 냄새도 좋고. 이거 시간 설정하는 거잖아, 이거.
어, 이거, 어, 있다.
여섯 시간 동안 냄새.
이거 돌리나면 향 엄청 오래 간다.
그러니까.
하나 살래? 이사 가면 삼 년 뒤에?
지금 우리 집엔 안 어울린다.
잘 어울린다. 근데 이거 색깔별로 두 개 있거든.
또 안 됐다니까 좀 그렇더라.
응. 그래, 좀 그렇네. 이왕 이까지 왔는데 되는 게 안 낫겠나, 그래도.
그래. 안 됐다, 괜히 놀리긴 하는데 안 됐다니까 좀 그렇긴 하네.
뭐 마음이 안 좋은 것 같다. <laughs> 계속 돌아다니는데 막.
정말 화장실 갔는데 올 생각을 안 한다.
와인이가.
역시 우리 마누라가 여기로 온 이유가 있었네.
아,
우리 마누라는 이렇게 자세히 보는데 안 산다?
<laughs> 자세히만 보나.
어, 보기만 본다.
보, 보통 이 정도 손짓이면 사는 거 아이가?
아, 이, 이, 이 정도면 안 산다.
안 사나?
안 살 것 같을 때 산다, 야는.
툭 집어갖고 바로 <laughs> 계산 땡지는가 봐.
어, 어. 내가 한 번씩 더끈더끈 한다, 이거.
프랑스?
진짜 여기 올까 그 라라포트 때랑 뭐 다를 바가 없는 것 같다.
응, 응. 야, 막걸리네.
막걸리가? 어, 이거 뭔데?
응.
특이한데?
막걸리.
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.
아까 찍어놨다, 임마가.
나 안 찍었는데?
찍었다, 이가 니 처음에 캐자마자.
왜 안 가르쳐 줄긴데?
안 가르쳐주겠는데, 니 차인데. <laughs> 뭐, 남의 차가.
저 있네!
<laughs>
너무 빨리 가는 거 아이가?
내가 뭐, 마음이 떴는데, 뭐, 이미 뭐. 백화점에서 아까부터 나갔다, 임마. <laughs> 잘했다, 그래도. 뭐, 이, 아니,
니 말, 말 작게 해라.
잘했다. 수고했다.
아니, 이까지 왔다, 이거. 그래.
그래, 수고 많았다.
내 다음에는 조, 아, 조용히 하고 예약하기고.
그래. 아니, 아니, 아니.
알지. 또 같이 가야지.
이게 한 번 시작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.
그렇지.
오월 십구일이다, 그 다음에는. 왜냐면 중보 생일날 해야 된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때 라운딩 간다, 이가.
오케이, 오케이.
화요일이 아니다.
아, 물론이네.
화요일로 잡아라.
엄마 기운이 안 좋다.
<laughs>
쓸데없이 돈만 한 칠만 원 쓰고 가네.
천만 원 왔다 갔다 할 거였으면서.
천만 원, 천만 원 썼으면 기분이 좋지.
우리 집에 가나, 이제? 어디 안 가나?
아니, 뭐, 저 짝퉁시장 갖고 하나 낄래? 이왕 왔는데, <laughs> 그거라도 끼고 가자.
어?
한 십만 원 선에 해가지고.
어, 저, 저 국제시장 한번 갔다 갈까? 어?
<laughs> 뭐, 지금 영원히 갔는데, 벌써.
어?
집이다, 저 보니까네.
국제시장 한번 갔다 가자, 그러면.
아이고, 좀 누웠다 가야겠네.
자나?
<laughs>
<laughs> 자나, 지금. 어, 잠이 오나, 지금?
말을 좀 아끼자, 우리. 난 이제 소주 세 병을 그냥 한 달에 먹고 자빠야겠다.
아낄 수가 없다.
<laughs> 양푼이 소주집 없나?
뭐, 아무것도 못 샀는데, 뭐, 이거 있을 필요가 있나?
따라라라, 따다, 따다. 어디 가지? 뭐 먹지?
한 방에 쉽게 안 되긴 안 되네, 진짜. 근데 한 방에 한 했다는 애들도 있던데. 그, 그 아들은 운이 억세게 좋은 애들이네.
그 운빨이지, 뭐. 평소에 착하게 살았었어야지.
아휴, 나는 착하게 사는데 친구들이 못되게 사니까 친구들 업보도 내가 다 업고 간다.
뭐, 그렇다 봐야지, 뭐.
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.
약간 흡사 그, 니 집 표정이 있다, 이가. 그거 같다. 승민 헤어졌다 했을 때 있다, 이가. 어?
승민은 만나고는 헤어졌지. 나는 만나지도 못했다.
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다. <laughs>
아니 뭐 사귀기는 했는가 봐 그래도.
바로 해야 되는 것도 나쁘지 않지.
짝, 혼자 짝사랑했다 나는.
서브마리너하고.
야, 여덟 개 중에 한 개가 없네. 참.
그냥 무조건 여덟 개씩 내놓는 거야?
여덟 개 내놓을 때도 있고 재수 없을 때는 네 개 나올 때도 있대. 그때는 자기네들도 고객한테 엄청 미안하대.
아,
그 내가 오전에 와야 유리하냐, 그렇지도 않대. 이게 들어오는 시간도 시시각각이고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,
어. 저건 그렇게 얘기해야 할 수밖에 없겠지, 뭐.
음, 그러니까 너무 매뉴얼대로 얘기하더라.
내가 봤을 때는 아침에 와야 된다.
아니다. 근데 처음에 한 해도 네 시에 걸렸다더라.
아, 그래?
음, 네 시 반에 걸린 있더라.
그때는 다른 사람들이 서브마리너를 안 샀겠지.
앞에 온 애들이 안 살 수가 없다. 무조건 한 개. 아니 이거 사면 그냥 리셀에서 삼백만 원 정도 오르는데.
아니, 지가 사고 싶었던 게 있겠지, 그러면. 뭐, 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아니다.
그래. 말해 뭐하노. 돈 있으면 이백만 원 더 주고 사지.
그래서 이백만 원 더, 네가 사기 싫다며.
그러기 싫다.
그러니까, 지는 것 같다며.
싫은 것 같다. 그리고 내가 그렇게 사버리면 그, 그런 애들이 계속 또 판칠까 이거. 내가 그 시장에 또 그게 되는 거고.
그렇지.
암표 같은 거지. 부산에 뭐 맛있는 거 있나?
뭘 먹든지 맛있겠나?
맛있지.
니 알라나?
<laughs> 부산에 맛있는 거 많다.
야, 니가 처누이 새끼가.
<laughs> 이거 편하다.
내가 욕 안 할 낀데.
<laughs>
니 그 누이 새끼가.
야, 그래도, 어, 앞에, 앞에 둘이 있으니까 우리 이 욕이 많이 없, 없어지긴 하네.
야, 서로 욕하고 이러면 안 된다. 원래 욕을 잘 안 하지 않나 우리가?
니, 니도 진짜 많이 하더라.
아, 난 아, 욕을 잘 안 하는 편인데 많이 바뀌었네.
혼잣말로.
옛날에 여기 오리 불고기 맛있는 데 있었는데.
오불 좋지, 오불. 오불에 소주 하나 땡기고 가자.
근데 어딘지 모른다. 철령한테 물어봐야 된다.
야, 오리고기 물어 갈래?
좋지?
어디에?
진해에.
그래.
진해 있나? 어디에?
많지.
내 친구 집도 있다, 이거 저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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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것도 있네.
시루봉.
맞네. 시루봉 횟집.
어, 아, 시루봉 가자, 그러면.
시루봉 횟집 가자, 그러면. 아이고야.
또 틀어놓았다, 이 새끼. 비타민 안 꽂았나?
어. 이런 거 없다.
오늘 비타민 안 들고 왔나?
이게, 이게 또 국내는 또 다르지. 쓰는 게 다르다.